전기기사 자격증은 공기업, 대기업 취업, 승진, 연봉 인상, 심지어 창업까지 고려 중인 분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격증입니다. 실제로 매년 약 3만 명 이상이 응시하고 있을 만큼 산업기사나 기사 자격증 중에서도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이 자격증의 응시 자격 요건에서 좌절하곤 합니다. 관련 전공, 학위나 실무 경력이 없는 분들은 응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전기기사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전기 관련 학과의 4년제 학사 학위 보유자. 두 번째, 전기 관련 업종에서 4년 이상의 실무 경력 보유자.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일반적인 경로나 경력으로는 시험 응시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비전공자, 고졸자, 무경력자는 어떻게 전기기사 시험에 도전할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국가제도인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고등학교 졸업 이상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국가교육제도입니다. 대학교처럼 매일 학교에 나갈 필요 없이 온라인 수업 인강과 자격증, 독학사, 전적 대학 학점 등을 활용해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제도를 통해 4년제 전기 관련 학사 졸업 예정자로 인정받을 수 있어 전기기사 응시 자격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최종 학력에 따라 준비 방식과 소요 시간은 달라집니다. 고등학교 졸업자 및 무경력자는 응시 자격을 얻기 위해 106학점이 필요합니다. 모든 과정을 인강만으로 진행하면 약 2년 4개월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자격증과 독학사 등을 병행하면 최단 8개월에서 1년 4개월로도 가능해집니다. 2년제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 전적 학점으로 최대 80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26학점만 채우면 응시 자격 확보 가능합니다. 인강만 활용 시 약 8개월, 자격증 병행 시 4개월 안팎으로 준비 완료입니다. 3년제 전문대 졸업자는 최대 120학점까지 반영할 수 있으므로 106학점 조건은 이미 충족. 다만 전공 학점으로 의무 18학점을 추가 이수해야 합니다. 4년제 졸업자 중 전공 관련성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 전공 48학점만 추가로 취득하면 됩니다. 전공 인정 분야는 전기공학, 경영학입니다. 경영학은 시험 응시만이 목적일 때, 전기공학은 이후 취업까지 고려할 때 유리합니다. 평균 준비 기간은 8개월에서 1년 4개월, 자격증 활용 시 더 단축 가능합니다. 진행하기 전에 주의할 점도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인력공단 휴넷 고객센터를 통해 본인의 학과가 전기기사 응시에 해당하는 전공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시험 응시를 위해 응시 자격 증빙 서류를 반드시 제출해야 하며 제출 기한을 놓치면 시험 응시가 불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는 분기별 등록 1월, 4월, 7월, 10월만 가능하므로 시험 일정과 맞춰 등록 기간을 사전에 파악해야 합니다. 전기기사 자격증은 단순히 취업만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기술 기반 커리어의 확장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비전공자나 무경력자라 하더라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가장 빠르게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시험을 미루기보다 개인 조건에 맞는 학습 설계를 통해 빠르게 응시 자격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충분히 준비 가능한 제도인 만큼 지금부터라도 한 걸음씩 차근차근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전기기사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실제로 교육과정 진행을 위한 안내를 받으려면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여 학사팀TV 01쌤과 직접적인 상담을 통해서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